어? 각성 태오방덱인가요?
어리석다.
야, 각성 태오방덱. 방무 두 개보다 약방무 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무튼 보겠습니다.
버텨봐라. 버텨봐라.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라디우스 상태 이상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영광에 비해서 딜이 좀 나온다? 오천 점 머나먼 길이에요?
조용히 해줄래?
아니에요. 오늘 돌려놓고 주무시면은 오천 점 갑니다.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네로님 제가 스펙을 알기 때문에. 오, 흑풍참. 크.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이것이 바로 태오방덱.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투각되면은 각대 라디, 각대 겔두로 엄청나겠죠 진짜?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아, 내 잠을 방해하지 마.
예?
약속했다. 그러니 나는 절대 물러서지 않아.
흔하다. 흔하진 않죠. 많을 뿐.
전부 사라진다. 영원한
따라가마.
넌 날 막을 수 없다. 아직 느리다.
제가 예전에는 네로님보다 스펙이 한참 떨어졌는데 지금은 비슷할걸요?
깨어나라.
<laughs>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푸른 내리쳐라. 버텨봐라.
네로님 스펙이 더 이상 뭐 할 게 없었지. 저희는 아직도 발전형. 와.
따라가마.
전력으로
지금은 결장 정도?
상대하겠다.
저도 요새 결장 계속 돌리거든요. 미스트 방덱 만들어가지고 <laughs> 감전 침묵으로 다 어?
지옥의 원형이여,
혼내주고 있습니다.
칼날 속으로.
요새는 결장밖에 딱히 크게는 없죠. 길드전?
느리다. 이 칼날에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그럼요. 아침님. 오, 시로님, 예, 들어가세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셨죠?
무한의 소용돌이야. 끝없이 내리쳐라.
나이트크로우님 아세요? 세븐님? 옛날에, 옛날부터 즐기셨던 분인데 나이트크로우님 닉네임 밝혀도 되죠? 네로님. <laughs>
푸른 번개.
레전드에는 잘 안 가셨던 분인데, 네, 맞아요. 옛날에 나이트크로우님이라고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나의 여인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아마 오래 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아직 느리다. 검의 폭풍을. 푸른 번개. 아직 느리다.
와, 각성 태오도 뭐 있어?
공포를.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무한의 소용돌이야. 끝없이 내리쳐라. 푸른 번개.
고작 이런 녀석에게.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걔네 둘이 제압 콤비야. 라디우스랑 기도원이
아직 느리다. 푸른 번개.
또 제압이야.
주인의 부름에 응답. 영원한 안식을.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각성 태오가 더 좋죠, 솔직히. 뭐 딜로만 따지면은 신화각성이 좋은데, 음, 치명타 확률, 음, 관통, 평가, 음, 좋습니다.
버텨봐라.
멍청이, 어딜 보는 거냐? 진정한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 각성 태오가 좋은 점이 어, 신화각성 태오는 턴감을 각성기에만 가지고 있잖아요. 얘는 이 스킬에 가지고 있어요. 스킬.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
그리고 치명타율도 더 높고.
여신의 명이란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여신의 명이란다.
공포를 떨친 이 칼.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진다.
여신의 명이란다.
어, 벌써 이천이백 점이에요? 예, 맞아요. 각성 태오는 스펙만, 그러니까 스탯이 높으면은 신각이라고 해도 돼.
감당할 수 있겠어?
그냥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
스탯이 지금 좀 낮아서 그렇지.
여신의 명이란다.
검 폭풍을
검의 폭풍! 자,
여신의 명이란다.
반복할 수는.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 푸른 내리쳐라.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약속했다. 그러니 나는 절대 물러서지 않아.
씨엠 스파이크가 우리 거 맡아주면 좋은데, 근데 걔는 다른 게임 만들고 있어.
여신의 명이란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예, 혁명단 애들 자체가 뭐 아무것도 못했어요.
여신의 명이란다.
원한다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지.
여신의 명이란다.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 여신의 명이란다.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무한의 소용돌이 끝없이 내리쳐.
크, 치열하다.
내리쳐라.
난 이게 왜 꼭 구해줄게 맞죠 이거 대사. 나는 왜 맨날 뽀뽀해줄게 이렇게 느껴지지? 뽀뽀해줄게. 내 귀가 이상한가? 꼭 구해줄게 이건데 뽀뽀해줄게 왜 이렇게 들리지?
진정한 자유를
아니 나한테 진짜 그렇게 들려요. 뽀뽀해줄게.
감당할 수 있겠어?
이 세상이 어쩌고 될 때까지 내가 뽀뽀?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
<laughs> 아니 나만 그렇게 들리나?
여신의 명이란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네? 어우, 클레미스면은 감사하게 생각해야죠.
여신의 명이란다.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명이란다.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을 칼날 속으로.
보호해줄게요? 꼭 구해줄게가 아니고? 어, 이상하네. 내 귀가 이상한 것 같아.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뽀뽀해줄게. 이 세상이 뭐 뭐라고 하지?
여신의 명이란다.
멸망할 때까지? 응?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내가 오. <laughs>
틀렸던 걸까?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자, 한번 들어봅시다. 자세히 한번 들어보자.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내가 이어폰으로도 많이 듣긴 하는데
이제 알겠어? 소... 꼭 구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도록.
뽀뽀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이 파괴하도록. 맞나?
꼭 구해줄게.
뽀뽀해줄게.
반드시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도록.
이 세상이 파괴하도록. 죽음의 키스인가? 아무튼 음. 클레미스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클레미스 은근히 이뻐요. 응?
이제, 이제 알겠어?
이뻐. 응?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이제 알겠어?
꼭 구해줄 때, 꼭 구해줄게가 맞아요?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아쉽다.
이, 내가 걸어 위험이야만. 이제 알, 이제 알겠어?
응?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알겠어?
내 귀가 좀 이상한가 봐. 잘 리우님 아주 잘 봤습니다. 멋지네요. 이거 마스터 쪽 가도 은근히 통하지 않을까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아닌가? 요새 마스터가 너무 세서.